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찌남이. 네, 오늘 마실 음료수는 어, 이름이 데일리 씨 아트워터, 네, 레몬 and passion 후르츠향. 네, 페이커님이 굉장히 맛있게 드신 음료수죠. 네, 우선 컵에다가 먼저 먹고 그 다음에 그냥 마실게요. 맛있어요. 되게 맛있어요. 패션 후르츠 향이 너무 좋은데? 맛있어요. 두 개 다 똑같은 맛이에요. 잠깐만요. 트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. 네, 다음.
근데 양이 은근 많아요. 오백 밀리리터예요, 하나에. 진짜 맛있어요. 그냥 비타민 워터 느낌인데 진한 패션 후르츠 향이 나는 맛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